어제 새벽에 넷플릭스 가입했는데 가입하고서 뭐 있나 보니까 볼 게 와 어마무시하게 많더라고. 그런데 왜 갑자기 넷플릭스에 가입하게 됐냐? 삼 퍼센트라고 넷플릭스 자체 제작 드라마가 있는데 그게 그렇게 재밌다고 해서 그래서 얼마 전에 시즌 일 토렌트로 받아가지고 엊그저께 다 봤거든. 한 번에 다 봤어. 아, 재밌더라고. 그래서 시즌 이도 받아보려고 했는데 토렌트가 없는 거야. 아니 뭐 그렇다고 아예 없던 건 아니고 속도가 느리더라고. 물론 넷플릭스 한 달 무료라는 거 알고 있었는데도 그래도 굳이 그렇게 토렌트로 불법 다운로드 하려고 아주 염병을 하고 있더라고. 그러면서 순간 인터넷 여기저기 뒤적거리고 있는 내 모습이 뭔가 꼬라지가 마음에 안 들더라고. 그래서 그냥 가입했지. 그렇게 가입하고서 뭐가 있나 좀 보니까 영화부터 시작해서 드라마, 애니, 예능, 다큐멘터리, 아, 이 정도면 그냥 매달 돈 내고 봐도 괜찮겠더라고. 그러면서 아, 그렇지, 정당하게 대가 지불 해야지. 언제까지 공짜만 축내는 거지근성 갖고 있을 거냐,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. 내가 거지근성 이거 그래도 많이 청산했다고 생각했는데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직까지 좀 남아있더라고. 두 달 전인가 포토샵 새로 받으려고 구글에서 불법다운로드 뒤적거리고 있을 때도 순간 아, 이게 뭐 하는 짓이냐, 다른 건 몰라도 이건 돈 주고 써야지. 그래가지고 그 이후로 돈 주고 쓰고 있거든. 그렇게 하나하나 거지근성 청산하고 있었는데도 아직 갈 길이 멀었던 거지. 그리고 얼마 전에 원피스 그거 안 본 거 한 번에 몰아볼 때도 아, 이렇게 보면 안 되는데, 만화책으로 사서 봐야지, 이렇게 뒷구멍으로 공짜로 보면 안 되는데, 이런 생각이 들면서도 선뜻 만화책을 못 사겠더라고. 아무튼 왜 이 꼬라지가 났나 가만 생각해 보니까 좀만 노력하면 금방 찾을 수 있어서 그랬던 것 같아. 아니 뭐 좀만 노력하는 걸 넘어서 그냥 구글에 검색하면 다 나오니 눈앞에 공짜가 떡하니 있는데 돈 주고 쓰는 게 뭔가 바보 같아 보였던 거지. 근데 확실히 요즘은 뭔가 몇 년 전에 비해 불법다운로드 파일 찾는 게 많이 어려워진 것 같아. 아니 어려워졌다기보다 좀 귀찮아졌지. 그래서 이게 좀 많이 귀찮아지다 보니까 점점 돈 주고 쓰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하고, 그러다 보니 이젠 반대로 어디 가서 이거 공짜로 구할 데 어디 없냐고 물어보면 오히려 돈 좀 주고 쓰라고 욕을 처먹는 모습도 많이 보이고, 특히 프로그램 같은 거나 윈도우 이런 건 예전에 비해 그래도 인식이 많이 달라진 것 같아. 하지만 그래도 영상 컨텐츠, 애니메이션, 영화, 드라마 이런 것들, 이런 건 아직 갈 길이 멀지. 근데 넷플릭스가 이대로 앞으로 잘 헤쳐먹으면 이 부분에 있어서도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 왜냐? 내가 가입했으니까. 내가 불법 다운로드의 대가거든. 뭐 그렇다고 소장하고 배포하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뭐 빠르게 잘 찾아. 인터넷 뒷골목 나름 잘 알고 있는 편이거든. 근데 확실히 예전에 비해 이것들이 점점 더 어둠 속으로 들어가는 느낌이야. 뭐 불법을 아예 원천 차단할 수는 없겠지. 근데 이런 현상을 보니까 이게 맞는 것 같아. 불법은 불법답게 어둠 속으로 들어가야 돼. 그래서 찾기가 좀 어렵고 귀찮아져야, 그래야 앞으로 문화 콘텐츠 산업이 앞으로 좀 발전하지 않을까 싶어. 이전까지의 꼬라지를 보면 이게 너무 쉬워가지고 니 바보냐, 그거 그냥 구글에 검색하면 다 나오는데 그걸 왜 돈 주고 쓰냐, 이런 느낌이 너무 강했지. 근데 확실히 요즘은 이게 예전에 비해 많이 좀 귀찮아진 느낌이야. 구글에 검색하면은 바로 안 나와. 아무튼 어제까지는 넷플릭스 그냥 한 달만 쓰고 탈퇴해야지 이랬는데 그냥 앞으로 계속 돈 주고 쓸 것 같아. 다른 사람의 예술을 그냥 공짜로 즐기려고 하는 그 심보 좀 이번 기회를 통해 좀 제대로 청산해야겠어. 특히 나는 그러면 안 되지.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는 그러면 안 됐던 거였는데, 근데 이렇게 인터넷 환경이 바뀔지는 진짜 상상도 못했던 것 같아. 반대로 뒷골목 시장이 더 활성화될 줄 알았는데 언제 이렇게 된 거냐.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마 야동 막은 거 그것 때문인 것 같은데 그거 하나 가지고 이렇게 바뀔 줄은 진짜. 아... 아무튼 삼 퍼센트나 보러 가야겠다.